그럼 여기다가 구멍 작으니까 이것도 올라가고 냄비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런 시스템. 자, 안에 연기가, 안에 뭐 이게 페인트통인가 뭔가 시-, 안에 연기가 많이 납니다. 이게 유독가스. 안녕하세요, 임관장입니다. 어, 오늘 드럼통으로 화덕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덕, 화덕 만들겠습니다. 이게 나무 자르는 건지 쇠 자르는 건지 일단 한번 돌려볼게요. 드릴로 자, 이렇게 잘란 부분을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여기 나중에 불을 피우면 이렇게 올릴 겁니다. 이렇게 올려서 그 삼겹살을 구울 수 있게끔 하고, 이 구멍을 너무 넓게 하면 나중에 이 여기 부분이 너무 뭐야 거스름이 너무 많아서 씻기가 너무 불편해서 이 부분만 이렇게 최소한의 불을 대서 씻기 편하게끔 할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구멍을 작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럼 여기다가 구멍 작으니까 이것도 올라가고 냄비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런 시스템. 자, 이제 밑에, 밑에 이제 나무늘 밑에 구멍 뚫겠습니다. 그냥 대충 짐작을 해서. 자, 잘라냈습니다. 자, 안에 연기가, 안에 뭐 이게 페인트통인가 뭔가 시-, 안에 연기가 많이 납니다. 이게 유독가스가 납니다. 이게. 일단은 이쁘게 잘 잘랐죠. 이렇게 멋지게 잘 잘랐습니다. 이게 뭐지? 거의 칼같이 딱 잘랐습니다.
자, 이 드럼통도 우리 건축자재, 어, 담당하시는 또 이정훈님께서 또 기증, 기증하신 겁니다. 이것도. 자, 이제 여기다가 구멍을 뻥뻥뻥뻥뻥 구멍을 뚫어서 바람꿈, 공기바람 구멍이 밑에서 들어가게끔 이제 구멍을 뚫겠습니다. 뚫고 사각으로 이렇게 잘라서 뚜껑을 이렇게 열 수 있게끔 해서 재를 나중에 밑으로 빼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일, 타일로 이렇게 돼가지고. 자, 이건 제가 뭐 생각한 게 아니라 즉석에서 그냥 바로 하나 만들려고 이렇게 바로 지금 시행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또 하나 잘랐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조금 자만심을 가져가지고 살짝 삐뜹니다. 이렇게 살짝 삐뚤어. 근데 그래도 정확합니다. 이렇게. 자, 이걸로 택도 없습니다. 이게 또 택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복스, 복스 렌치랑 요 볼트로 해서 구멍 뚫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훨씬 좋, 좋네요. 빠르고. 자, 짱박아놓은 경첩 두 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헐. 자, 대충 제가 있는 자재 가져왔습니다. 자, 생각을 했으면 생각을 했는데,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열고 닫고 해보겠습니다. 이 마감이 삐뚤면 이렇게 자꾸 삑사리 납니다.
아, 길이 바꿔야 돼. 예, 길이 바꿔야 돼. 자, 길이 바꿨는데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래, 길이 문제가 맞다니까. 진작 바꿨어요. 용접을 하고 싶은데 또 일이 많으니까 피스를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일단 피스 긴 거 한번 박아보고 안 되면 용접을 하겠습니다. 야, 안 돼. 자, 여기는 용접하겠습니다. 용접. 자, 용접 끝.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열어서, 자, 이렇게 뚜껑이 이만큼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 쇠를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닫아서 닫으면 끝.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발을 달아야겠죠. 발. 발 세 개 달겠습니다. 발. 이렇게 일자로 세우면 편하긴 한데 뒤집어지지 않을까요? 이렇게 잘랐습니다. 사십오 도 각도로. 자, 세 개 다 잘랐고 이제 용접합니다. 아, 제 계산, 계산을 잘못했네요. 이거를 한쪽은 반대로 잘랐어야 되는데. 헐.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시행착오가 있다니. 멋지죠? 자, 이렇게 해서 화덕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제 문 닫고, 닫고 이렇게 쪼으면, 자, 이게 또 이렇게 재를 또, 어, 받칠 수 있는 받침대가 됐고, 또 나중에 재를 뗄 때는 이걸 떼가지고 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멋지죠? 자, 이제 아, 아직 남았구나. 꿀뚝이 남았네, 꿀뚝. 자, 이제 꿀뚝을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꿀뚝을. 꿀뚝을 너무 가까이 하면, 연통을 가까이 하면 이 재가 밑에 떨어져서 꿀뚝을 멀리 하겠습니다. 멀리, 대각선으로. 자, 여기, 여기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연기가 나오게끔 하겠습니다. 이게 안으로 대각선으로 들어가니까 여기 뚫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뚫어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연기가 일로 나와야 되니까 뚫었습니다. 자, 여기도 있죠? 대각선 잘랐습니다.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음식을 할 때 꿀뚝이 멀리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잿가루가 안 떨어질 거예요. 안 떨어질 거예요. 멀리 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놓으면 나중에 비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요거 T자 걸겠습니다. 자, T를 꼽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드럼통 화덕을 만들었습니다. 드럼통 화덕을. 그래서 요건 나중에 그, 그 소각로도 써도 됩니다. 요거 소각로 써도 되고, 오늘 이렇게 해서 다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이제 여기다가 불을 지펴서 이 페인트 있는 거를 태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불을 지펴 보겠습니다. 그리고 굴뚝 보세요. 굴뚝. 자, 이 굴뚝은, 자, 지금 보시면, 어, 이 대각선으로 거의 한 사십, 사십 도 정도 되게끔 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야, 어, 나중에 이게 굴뚝 사이로 이렇게 연기라든가, 어, 잿가루가 날릴 때 이쪽으로 우리 음식 먹는 이쪽으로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사십 도 정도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그 멀리 했습니다. 멀리, 멀리 해서 이렇게 했고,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어, 이제 나무를 이제, 어, 땔감을 넣을 수 있는 이런 위치에다가 구멍을 뚫었고요. 여기다가 나중에 뚜껑을 달아도 되는데 굳이 뭐 뚜껑을 달 필요가 있겠나 싶은데 요건 나중에 한번 상황 봐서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재를 버릴 때는 밑에 보시면 요거를 요렇게 제끼면 밑에가 제, 젖구멍이 밑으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밑에 이게 철판이 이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해서 재를 버릴 수 있습니다. 먹고 이거 빠지노. 아, 아, 뒤 고리를 안 했구나. 자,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고리를 해놔서 나중에 재를 버릴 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제가 버릴 수 있습니다. 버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닫으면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드럼통 화덕 또는 소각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제 불을 한번 떼어 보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깜빡했는데 이거를 옮길 때 힘들잖아요. 그래서 손잡이를 하나 달겠습니다. 자, 손잡이는 이렇게 앵글, 이렇게 그 선반 받친 앵글로 해서 손잡이 만들게요. 자, 일단 피스 구멍이 있어요. 피스, 피스부터 박아. 용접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냥 피스 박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손잡이, 양쪽에 손잡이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들고 이렇게 들고 옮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잡고 들고 옮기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드럼통 화덕 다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불 펴고. 야, 어젯밤에 춥긴 추웠나 봅니다. 엄청 춥더라고 밤에. 우풍이 엄청 세더만. 봅시다. 물이 어휴, 얼었, 얼었습니다. 와, 얼었어요, 얼었어요. 이, 이래서 어제 추웠구나.
연기가 많이 납니다. 아무래도 그 안에 있는 그 뭐 우레탄이나 어, 드럼통 겉에 있는 페인트가 타서 이렇게 연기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색깔이 이제 파란색에서 까만색으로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를 지금 어, 나무를 떼어 보니까 불이 자꾸 이렇게 활활 타오르지 않고 불이 약간 꺼집니다. 그래서 구멍을, 어, 바람 구멍을 좀 더 만들어야겠습니다. 여기다가 염통에다가. 밑에 구멍을 내가 많이 안 뚫었구나. 그러고 보니까.